어, 일단 우리가 만성신부전증이 있으면 피해야 될 음식부터 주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특히 이제 단백질, 에, 지방이 많은 식품들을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 육고기, 생선, 유제품 뭐 이런 것들이죠. 어, 이런 것들을 우리가 섭취했을 때 혈중에서 질소화합물의 농도가 올라가요. 그러면 이제 요독증이 생길 수가 있고요. 이게 또 요산 요소로 분해가 되는데 이게 또 신장사구체에 쌓이는 것들이에요. 예, 그래서, 어, 육고기, 생선, 유제품은, 에, 피하는 게 좋고요. 어, 따라서, 어, 이제 현미 채식을 하는 게 좋습니다. 예, 이것들은 이제 육고기, 생선을 배제한, 예, 식사를 하는 게, 예, 좋은 거죠. 그래서, 어, 특히 이제 현미 채식은 이제 비타민, 미네랄이 풍부하고 질소 화합물이 적기 때문에, 예, 신장에 좋은, 어, 식이요법이 되겠습니다. 현미나 채소에는 칼륨이 풍부하거든요. 그래서, 어, 이제 만성신부전증 환자분들이 혈중의 칼륨 수치가 높은 경우는, 어, 조금 제한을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칼륨 수치를 육 점 영을 기준으로 해서 그 수치가 높으면, 예, 현미 대신에 쌀밥을 먹게 하고, 채소는 생으로 먹는 대신에 데쳐서 먹게 합니다. 과일도 조금, 예, 예, 피하거나 줄이는 게 좋고요. 견과류나 콩류도, 어, 칼륨 수치가 높기 때문에, 예, 조금 제한을 하고 줄이는 게 필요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육 점 영 이하라면, 어, 굳이 피할 필요 없습니다. 현미, 채소, 생채소를 드셔도, 어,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